저는 유킹입니다.
유킹님과 함께하는 얼음땡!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클릭할 때 이거 눈 나오는 거 진짜 신기하다. 야, 내가 만들래. 내가 만들래요.
아니요. 코스튬 안 할 거예요, 저희.
제가 만들래요.
게임 시작 누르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셋. 에이, 늦게 눌렀네.
아, 늦었네.
아. 오, 나온 게 아니네. 비슷한 캐릭터였어. 나간다. 나간다, 나가, 나간다.
나가세요.
나가. 아!
님, 나가세요, 거기서.
그냥
여기 설정.
아. 없는데?
응? 응?
그냥 잡혀야지. 그냥 잡힐래. 나 완전 느리게 해야지. 술래야, 나 잡아라. 완전 느리게 가네. 아, 그냥 뛰어야지.
못 나가나? 나갈 수 있을 텐데. 아니야, 얼음하고.
응.
나가, 나이스.
Nice! X.
아, 제가 장작강을 한번 해보자.
나가기. 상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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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나이스! 2레벨.
응? 뭐야.
2레벨.
치즈! 한 번 더. 선글라스?
강화?
선글라스 좋다, 이거. <laughs> 이거 봐라. 야.
오, 괜찮은데?
<laughs> 괜찮죠? 유킹님.
네. 고급 코스튬 상자.
예, 리본머리 이거. 저, 리본머리 5성급이에요.
예. 갈게요.
님!
네.
그거 가고 있어요?
네.
보석이 그만큼 돼요?
네, 나 354. 나 600개 있었어.
어떻게 해요? 왜요?
몰라.
뭐 했나?
이소.
오늘의 미션. 아, 나도 받았다. 합시다, 어쨌든.
아.
아, 친구 누르세요, 님.
이소.
님, 친구 누르세요.
잠깐만, 나 잘못 눌렀어. 잠깐만. 이거 맞고. 아니. 나 뭐. 힘내, 힘내. 어. 나 한 개 더 깔, 한 개, 한 개 더, 한 개.
아, 진짜.
한 개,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만 더 갑시다.
님! 우와, 5성, 5성!
예! 5성이야? 진짜?
헐, 대박.
진짜? 5성이야?
난 신발 없는데.
나이스. 옷 저장.
어떻게 5성 뽑냐, 또.
야, 진짜? 나 삼성짜리도 나왔다?
근데 5성보다 더 좋은 거 있어.
나 삼성도 나왔어.
L, L, L짜리.
좀 별로네.
M이 제일 좋은 거네요.
얼굴이, 미소가 그게 3개짜리네?
그냥 합시다, 이제.
게임 시작 동시에?
아니요?
아, 그럼 만들었어.
님 친구 누르시고
안 돼.
따라가게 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받아. 이분 300렙이야.
알어. 윤예찬.
따라가게 해요.
와, 게임 중 일반.
나갔다 들어와. 친구, 아니! 나가, 나가, 나가. 어? 나가는 게 없지?
그냥 잡혀.
아니요.
아,
아니야, 우리 같이 누르자.
그래. 내가 만들게, 그냥.
아니야. 그럼 점수 안 올라.
LAIC.
아, 이게 안 올라가죠.
오, 약간.
안 돼, 씨.
강화?
헛! 오케이, 올라가네.
아무것도 없네. 강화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버튼 왜 있는 거야?
누구 잡혔는데? 도와줘야겠다.
피부색?
어, 잠깐만!
오.
아, 나 팔렙 됐는데요? 님, 저 팔렙.
아, 진짜?
네.
8렙이라고 이제야 8레벨?
네.
야, 그러면은 그건 뭐예요, 써님은?
어?
아, 써님은 어떻게 한 거야?
이거 하나, 아, 못 가네.
아, 진짜! 와, 8원이 부족, 9원이 부족해, 9원.
괜찮아요. 하지 마세요.
9원.
하나, 둘, 셋.
둘, 셋!
어?
오.
된 것 같은데? 우유 킹유갓!
오! 야.
한 대, 한 대 쳐, 이거. 계속 쳐. 돈 모아줘, 이거.
아, 진짜? 아, 나 술래야.
어. 수고. 야, 여기 농락맵이네.
아, 나 이거 진짜 못한다.
여기 농락맵이고요.
죄송합니다, 술래님. 제가 못해가지고. 제가 너무 못해서, 너무 못해서.
붙여넣기. 안녕하세요, Moon TV입니다.
아, 뭐야.
홍보 개꿀.
죽었어. 또 있다.
Hi, 유킹. 예.
아.
안 돼!
<laughs>
안 돼!
이것이 유킹 육아세 실력.
안 돼! 어.
아! 나 이제.
어.
안 돼.
뭐야, 이분.
아, 한 명 앞, 아까 한 명 앞에서 잡으면 됐는데.
메인 화면.
네. 네. 아. 아, 진짜. 자, 동시에, 동시에.
하나, 둘, 셋.
둘, 셋. 오! 된 것 같아!
됐다, 됐다.
됐다. 오, 우리 있다.
유킹 됐다.
채팅 입력.
오, 나 60, 66. 31.
붙여내기.
아, 나 또 술래야!
수고, 나쁜 짓.
박소은님, 죄송합니다. 아, 내가 뭘 했다고 죄송합니다. 아니, 나 못 올라가. 못 가겠어.
어.
못 갔다.
술래 온다.
그건 절대 내가 아니야. 박소은님이야. 아, 진짜 못 찾겠다.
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Oh, ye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여기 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에라. 진짜.
왜 이렇게 얼음을 많이 하셨디야? 너는 특별해.
나이스.
Oh, yes, 나비.
유킹님 나 아이템 사이.
노노노노.
아, 어딨어?
나?
어.
따라랄라, 따라랄라, 따라랄라.
내가 보니까 한 명밖에 없는데 한 명은 얼음하고 있었어. 아, 진짜 어디 있지? 나 진짜
왜, 잠깐만! 아니, 안 돼! 아.
진짜 어디 있는지 진짜 어, 잘 됐네.
나 잡혔어. 이 사람 못 찾아.
어, 저기 있다. Moon TV. 여기 있다.
잡혔어, 나.
여기 있다.
잡혔어. 왜 이분을 지키고 있지야?
아, 진짜.
유킹 hi? 나 뭐 표정 했는데. 이거 봐봐. 예, 예, 예.
저기 있다. 아, 나 저기 진짜 못, 아!
나이스, 너 공격 불가.
아, 진짜. 저기 못 올라가.
나 여기 한번 숨어봐.
저기 있는데. 아, 저기 있는데. 아, 저기.
이 사람들을 못 잡아?
아, 저기 뭐지? 아, 일단,
와우, 나이스.
저는, 어딨지? 어, 이쪽 아이템 있네.
여기 3명 있다.
아, 나 진짜 뭐, 어떡해. 나 진짜 모르겠어. 아, 30초 남았네. 아! 나 그냥 졌다.
아니야, 한 명 남았어, 너네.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잡으면 돼.
그래?
네, 한 명 잡으세요.
저기 있다.
여기 장초코님.
잡아요! 박소님! 박소님! 와!
나이스!
잡으셨네.
3레벨.
메인하면.
역시 박소님. 박소님 사랑합니다.
응? 응?
<laughs> 오케이, 4,600원. 잠깐만. 콜드. 아이스. 나. 자. 일반 코스튬 상자.
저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2성. 2성짜리 나왔어.
나 후드티.
캡 모자.
이게 더 예쁘다.
짠, 짠, 짠. 2,500원. 내가 만들게요. 얘 만들래.
아니요. 같이 확인.
아, 잠깐만. 이거 하고 다음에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또 술래하세요. 나 혼잔데?
응? 나도 혼자인데?
나가, 나가. 나가.
엑시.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번엔 된 것 같아.
Hi, 유킹.
하기.
하나, 둘, 셋, 넷, 다, 다, 아, 네.
아, 나 또 술래야!
<laughs> 난 또 도망이야.
진짜.
나쁜 짓을 얼마나 많이 하셨어.
안녕하세요. 하왕.
와, 잠깐만!
아, 아니, 스쳤다고. 기차 스쳤다고 기절했어. 저기 있다. 아니, 저거.
안녕하세요, Moon TV입니다.
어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빠라바, 빠라바.
어딨어, 진짜.
예. 예, 개꿀잼.
아니.
<laughs> 내 저기 보인다.
아니.
아니.
살렸다. <laughs> 농락해야겠다.
어딨어? 저기 있다.
오호.
<laughs>
안 돼!
아.
아, 잠깐만. 안 돼!
Nice. <laughs> Nice. 저기 있네.
아니, 진짜 스치지도 않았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2분밖에 안 남았네.
어디 있어?
2분밖에 안 남았네요.
아, 저기 전기줄 탓이야.
지금 나이스. 어, 떨어졌어.
아, 진짜. 하필이면 나.
안 돼, 안 돼. 3, 2, 1.
안 돼!
오! 어? 와, 1초 남기고 이겼어.
나이스!
와, 진짜 대박.
와, 대박. 와.
메인화면.
빠른 시작 갈까? 아니야. 나 벌써 4레벨.
빰.
와, 4레벨. 벌써 3,000원 모았다. 나 까야지. 띵띵띵띵. 와. 이거 뭐야? 뭐야?
먹어요? 얘는 님은 그거 못 얻었어요.
알아.
한번 까봐야겠다. 헛!
와, 에네르기파 있어!
과연.
와, 에네르기파 있네, 이게? 에네르기파가 있어? 와.
응. 좋아하고.
와, 에네르기파. 와, 드리프트.
아, 합시다. 빨리 합시다.
자, 근데, 네.
빨리 합시다.
좋아. 잠깐만, 용기 있네? 오. 좋아.
하나, 둘, 셋.
둘, 셋!
전 됐네. 됐다. 됐네요, 이렇게.
승우 짱짱 라임 레몬 제이지. 나 이번엔 진짜 술래 안 해.
<laughs> 안 한다고 안 하는 게. 어떻게 세 번이나? 나 이번에 술래 될 것 같아.
나 이번에도 술래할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뭐지?
우와!
나이스 도망자!
나도 도망.
잘해봅시다.
절대 모를 것 같은데? 얘 절대 모른다.
그래 진짜.
<laughs> 45m에서 숨었냐?
야, 숨 쉬어야지.
거기 들킬 것 같아. 오, 나 이런 말이요.
와.
왜요?
나 얼음 계속 누르고 있어. <laughs> 오케이, 이건 절대. 야, 이거 포기해라. 이 정도면
저밖에 안 남았네요.
그러네? 두 명 죽었어. 이렇게 그냥 1분 동안, 1분 20초 동안 있어야지.
나 잘 숨지 않았냐? 나 봐봐.
구독.
관전해봐. 잘 숨지 않았냐? 그거야, 앞에 있는 사람.
유킹 구독. 유킹류가 구독. <laughs> 야, 이 사람 뭐야? 야, 너 여기 있구나?
어.
완전 대박.
네, 여기서 춤추고 있어. 대박이지? 잘 숨지 않았냐?
야, 나 이렇게 1분 동안 있어야 되겠다.
잘 숨지 않았냐? <laughs>
나 곧 올 것 같은데?
나한테?
응. 야, 나한테 계속 오냐? 아.
성광이다.
어차피 못하는 야, 나한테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Moon TV 봐야지.
나 도망가야 돼. 들켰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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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laughs>
안 돼, 안 돼! 헉!
오!
<laughs> 왜?
와우!
<laughs> 이게 바로 고수다. 아, 잠깐만! 안 돼! 와!
야, 이거 뭐냐?
<laughs> 와, 살았다. 둘, 헛!
잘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야, 너 빼고 다 얼음했었어. 아, 그래도 아깝다. 야, 거의 했는데. 야.
갓갓. 다시 한번.
야.
하나, 둘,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됐는데? 된 것 같은데?
어, 됐어?
됐다. 어.
아, 됐어.
점프맵 고수, 점프맵 고수, 점프맵 고수. 이제 이거 됐다. 어디, 너 도망자네?
응, 응.
아까 그 자리에 숨어야겠다. 똑같은 거네.
나도 그곳에 숨어.
나랑 같이?
아니? 너 말고 다른 데. 야, 여기 세 명 뭉쳐있어. 뭉쳐있던 자다. 나 얼음했어, 순간.
빰빰.
나 근처에 술래가 있는데? 아닌가? 나 근처에 사람 있는 건가? 아, 뭐야? 응? 나 5레벨 됐어, 어찌됐든. 야, 방 만들어서 하자, 방 만들어서.
난 왜요? 우리 레벨 올려야죠.
아, 이상한 광고다.
레벨 올려주는데.
아, 나 이 이상한.
이상한 광고 걸렸죠? 난 너 뭐야? 나도 광고인데? 광고인데 화면이 안 떠요.
응?
광고인데 화면이 안 뜨는 광고.
그냥 X 눌러? 그냥 이전 버튼 눌러.
뭐죠?
뭐야? 그냥 아무거나 눌러.
잠깐 나갔다 올게요.
네.
오늘의 미션. 야, 미션 한 개 1,000원이나 주네? 한 번 더 까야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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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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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빰빰빰빰빰빰빰.
안경. 아, 나 내 안경 쓴다고 안경 나오는 건가?
제가
아, 연어초밥이 더 좋잖아. 에이.
막판하고 끄겠습니다.
막판?
네, 지금 20분이에요.
헐! 야, 막판. 진짜 막판.
하나, 둘, 셋.
셋!
아니야, 우리 두 개 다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나가, 나가.
야, 그냥 따라갈까?
Exit, exit!
살짝 하고 나서 돈 좀, 야, 살짝 얻고.
야! 빨리 exit 하세요.
돈 좀 살짝 얻고, 살짝 얻고.
Exit 하세요.
살짝 얻고.
나가, 빨리 나가, 이제 빨리 나가. 다이수.
아, 잠깐만, 골도 있는데. 이런. 하나, 둘, 셋!
둘, 셋. 됐다. 아니네, 넌.
아니야? 나 또 다른. 나 빨리 나갈게. 나갔다.
하나, 둘, 셋.
셋! 아, 약간.
우유!
오!
안 났어!
하나도 안 났어. 빨리 쳐야 돼.
땅.
아!
너 도망이야. 너는?
나도 도망.
난 다 도망인데, 오늘? 대박. 오늘 운 좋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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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서류 다 망쳐. 아무도 보지 마셈. 여기 화장실임. 남자 화장실이야. 여자 오지 마. 이거 솔직히 인성 있으면 여기 오면 안 돼. 인성 있으면 여기 진짜 오면 안 돼. 여기 진짜 오면 안 돼. 여기 화장실이야. 남자 화장실이야. 와, 나 여자 왔어! 야, 인성.
여자인지 남자인지 어떻게 느껴?
야, 인성. 나쁘다. 나쁘다.
안녕하세요, Moon TV입니다.
여기 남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기 아주 남자 화장실이. 와, 여자 가라. 여자 가라. 여자 가라. <laughs> 여자 가라. 점프맨 그만해. 점프 그만. 점프 그만.
가! 저기! 가세요. 여자 가라.
나밖에 안 남았어. 나밖에 안 남았어. 나만 남았어.
야, 여자 가라, 그냥. 아니, 여자 가야지, 여기 남자.
야, 나밖에 안 남았어. 봐봐. 살아남네.
나도 있어.
너 얼음이잖아.
나 얼음했어. 나도 얼음했어.
나 거기로 못 가.
야, 살아남아라.
50초밖에 안 남았네.
얘 나랑 가까이 있다. 야, 여기서 술래가 춤추고 있어, 내 옆에서. 야, 여자 가라! 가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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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가. 눈꼬리. 눈꼬리 가라. 눈꼬리 가자. 남자. 저 화장실. 남자 화장실. 야, 잡히면 안 돼.
또 도망가 버려.
<laughs> 야, 이거 진짜 뭐냐. 야, 이분 거기 파쿠르 잘 못해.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와, 진짜 이거. 아, 진짜.
나갑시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그러면 이만 바이바이.
네.